용병기에 사는 이흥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다 자격증 다 합격하시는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신유의 시계바늘 노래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멋있다.
목소리 좋다.
예.
그렇습니까?
음, 어머, 진짜.
감사합니다.
아, 그게 하트예요. 나는 머리 건지리 와.
<laughs> 어, 분위기 좋아. 네.
별거 있더냐
셋, 넷, 하나, 둘. 인사. 우후.
오늘 노래 강사로 온 소조니 유맹숙입니다.
오, 우후.
아, 그리고 제가 오늘 부를 노래는 오승근의 내 나이가 어때서.
내 나이가.
어, 가는 갔는데 오승근이 잘 사는가 모르겠어요. 그 가는 아이.
잘한다. 박수, 박수. 우후. 추임새 넣고. 그렇죠. 좋아. 아싸. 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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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.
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.
그러면 어, 제목 누르시고 신유의 시계 바늘을 찾아주세요.
아, 시계 바늘.
네.
그다음에 제목. 뭐, 저 시계 바늘. 시, 계, 바, 그래, 바늘.
초등학교 야간 나와.
됐죠? 신유 나왔죠? 그러고 난 뒤에 여기에
뒤에서 막 하면은 막 긴장이 돼가 안 돼.
아, 선곡하고 여기서 바로
봐라요. 손가락이 몇 개고 봐라. <laughs>
남자네.
그대로 그대로니까 그냥 하면 되겠네요.
아, 남자, 남자 그대로 가네. 남자 됐잖아요. 어, 요거 되네.
네. 네.
어딨어?
그래, 하나, 하나.
연습, 연습.
선생님이 알아서 하는 거야.
어, 여자 키 얘 있네.
어, 여자 키 바꿔라. 어, 그래. 그래.
빰, 빠바밤.
이거 뭐야 이거? 왜 이렇게?
자, 나오시고. <laughs>